아, 그리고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라고 알게 되는데요. 하지만 김길 목사님, 어, 우리가 삶을 보면은 이삭을 줍다가 보아스 같은 멋진 남자를 이렇게 만날 수 있는, 멋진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소망이 없을 때가 참 많잖아요.
음. 음.
언제까지 이렇게 이삭만 주워, 주워야 되는지, 안 보이는 소망을 저희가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? 네.
네, 요셉도 그런데요. 이제 그 이집트 왕 파라오를 만나서 자신의 삶이 실질적으로 복권되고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을 때까지 그 노예 생활하고 감옥 생활하는 그런 시간이 있는 거죠. 룻도 보아스를 만날 때까지 그 시간, 이삭 줍는 시간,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. 네, 요셉이 이제 그 노예 생활하면서 또 감옥 안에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되게 신뢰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나중에 자기를 도와줄 그 술 맡은 관원을 만났을 때도 성실하게 상담해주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따라서 도와주고 뭐 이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. 본래 요셉은 그런 정도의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 형제들이 막 죽이고 싶어하는 그런 <laughs> 동생이었는데 음.
음.
나중에 그런 사람은 변화되는 것이죠. 그래서 그 정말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 시간이 오기 전에 하는 그 이삭 줍기와 같은 그 작은 시간들은 그것 자체로도 우리에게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그 시간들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런 내용이 있고, 그래서 노예의 삶이나 감옥의 삶이 요셉을 규정 지을 수 없는 거죠. 요셉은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에는 반드시 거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처럼 룻도 마찬가지죠. 뭐 우리도 그러지 않을까.
무슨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일을 어떻게 하느냐, 또 어떤 시각으로 하느냐가 중요하다 말씀이신 것 같아요. 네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